저기요. 렙업을 하다 보니 도적이 렙업이 빨리 돼서 이걸 한 거라니까요. 나는 뭐 상대 전략, PB 공략 이런 거 아니라니까요. 나도 법사 할라 했어. 아, 법사가 자꾸 7렙, 6렙에 돼지잖아. 그래서 장난으로 도적했는데 도적이 13까지 왔잖아. <laughs> 25렙을 먼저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? 라콘 초대점! 미콩 너구림. 라콘. 자, 이제 슬슬 여기서 파티를 해볼까? 어차피 우리 같이 저거 잡는 거 아니에요? 자, 갑시다! 돌진! 아, 뭐해! 전사가 돌진 안 하고. 와와와와! 니마! 니마! 아, 좋아요. 아, 화끈하네! 역시 전사는. <laughs> 전사 왜 이렇게. 5레벨이다. 배후를 노려라. 아니, 왜 무두질이 안 되냐 이거. 아이, 아까워 죽겠네. 이거 웬디고 쾌 하려고 무두질 배우고 온 건데. 에이씨. 아! 가세를 배우고 왔어. 무두질이 아니라. 이런 나무랑 이런 게 이제 길이 있다는 힌트거든요. 이게 블리자드가 주는 힌트거든요. 응, 아니야. 개똥감. 어?
오, 오, 내 앞에서 시체가 나타나나? 안 도와주네? 오, <laughs> 도와주. <laughs> 이게 하코지. 언제부터 그렇게 아름다웠나? 면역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 이거 뭐야 이거 성기사! 걔 그지 같은 직업 이거 이씨. 아, 바퀴벌레 저거 세스코로 다 씨발 다 알까지 다 죽여버려야 돼 저. 안해! 나가 나가. 무조건 나 먼저. 그러고 우리 파티 외에 지나가는 사람 도와주지 않는다. 요게 룰입니다. 아시죠? 자, 어떻게 뭐 하면 돼요? 뭐 하면 돼? 뭐 하면 돼? 뭐 하면 돼? 뭐해, 뭐 하면 돼? 훔칠 것이 남아있지 않대! 이 도둑 새끼들이 다 훔쳐가지고, 이씨. 없는 거 아니야? 네, 여기 집. 꼈어, 꼈어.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! 아씨. 힐 줘! 무적도 주고, 힐 주고. 당신이 죽더라도 나는 살리고 죽으셈.
아, 뭐야! 잡밥이잖아! 아, 진짜. 아, 나 지금 얘한테 쫀 거야? <laughs> 님들 다 나가세요. 아, 진짜. <laughs> 토끼 새끼 꺼져봐. 비켜봐. 안 보이잖아, 복면이. <laughs> 아니, 근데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고 있어. 아니, 조금씩 진짜 찌끔찌끔 찌끔씩. 제가 원래 슬로우 서타터거든요. 그러니까 적응하고 남들 따라가기까지 엄청 더딘데 딱 따라잡아서 자리 잡으면은 깊게 자리를 잡는 그런 서타일이 뭔지 알죠? 안다고 해. 어.